사진 교체 이런 거 생각은 없으세요?
그런 거는 딱히 없었어요.
딱히 없으셨구나.
아, 로망 있긴 한데 인스타 스타돼서 공부해가지고 돈 많이 버는 거.
응.
안녕하세요. 저는 더예티비의 성형 지원을 신청하게 된 김태연입니다. 저는 윤곽 삼 종, 광대 사각턱, 앞턱, 그리고 팔자주름 지방이식하러 왔어요.
어떤 모양일까요?
이 윤곽이 조금 각진 거에서 좀 라인이 이쁘게 바뀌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여기가 좀 패여 보이는데 하고 나서 여기도 좀 평평하게 됐으면 좋겠어요.
언제부터 고민하셨어요?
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친구들이랑 뭐 놀러 나가거나 하면은 사진을 찍는데 보통 이제 뒷모습을 제일 많이 찍었고 한여름에도 머리를 절대 안 묶고 다녔고요. 불편하기도 하고 제 스스로가 이게 너무 못나고 컴플렉스로 느껴지니까 그래서 안면윤곽을 꼭 하고 싶었어요.
지금은 어떠세요?
지금 굉장히 기뻐요.
<laughs> 지금 방금 로봇 로봇
<laughs>
제일 걱정되세요?
못 참고 이제 친구들이랑 약속을 잡아버려서 음주를 한다든지 <laughs> 그런 게 제일 걱정돼요.
제일 하고 싶으신 거.
바로 집 가서 자고 싶을 것 같아요.
사진 교체 이런 거 생각은 없으세요?
그런 거는 딱히 없었어요.
딱히 없으셨구나.
아, 로망 있긴 한데 인스타 스타돼서 공부해가지고 돈 많이 버는 거.
응.
<laughs> 그리고 연금 복권 당첨되기.
<laughs> 상의하고 오셨을까요?
부모님이랑 상의를 안 했어요. 저희 부모님이 성형에는 좀 많이 관대하셔가지고 사실 엄마 몰래 타투했는데 그게 더 클 것 같아요.
어떻게 대응하실 거세요?
음. 들키면은 이제 하지만 어쩌겠어요. 이미. <laughs> 이미 생겨버린 걸.
혼자서 수술 회복할 때 괜찮으실까요?
혼자가 더 편할 것 같은 게 친구한테 챙겨달라 하면은 분명 이제 저를 보면서 웃으면서 이제 사진을 찍고 그런 거 <laughs> 상상하면은 그냥 혼자 힘든 게 나을 것 같아요.
수술 후 관리법 생각해 주신 거 있으실까요?
새벽에 산책 나가기. 한 이때쯤 딱 자고 있을 시간이에요.
올빼미형.
맞아요. 완전 올빼미예요.
붓기 관리 계획 같은 거 있으세요?
한 삼, 사 일차부터 냉찜질 많이 하고 호박즙 진짜 많이 먹고 산책을 많이 하려고요.
수술 전인데 지금 기분은 어떠세요?
빨리 눈 감고 일어났는데 다 끝나 있었으면 좋겠어요.
지금 잘 시간이라서.
어? <laughs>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광대뼈가 이렇게
모양으로 있거든요.
네.
여기가 잘리고 사십오 도 쪽 뼈가 이렇게 빠진 다음에 핀으로 앞이랑 뒤랑 고정될 거예요.
네.
뒤쪽은 구렛나루 쪽으로 절개해서 핀 고정할 거고, 턱뼈 사진이 있는데 이렇게 하얗게 지나가는 선이 아래턱 신경이 지나가는 선이거든요.
네.
신경선 아래쪽으로는 뼈를 잘라도 상관이 없어요. 최대로 자를 수 있는 양을 재보면 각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. 여기서부터 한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되면 이만큼까지 최대로 자를 수는 있지만 그런 얼굴은 좋아하지 않아서 각을 남기면서 이 정도 느낌까지 자를 거예요. 측면에서는 전후 차이를 충분히 잘 느낄 수 있어요. 근데 이제 정면에서는 전과 후가 이 정도거든요.
음,
그래서 조금 더 갸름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튀어나온 뼈 있죠?
음.
바깥쪽 뼈 일부분을 잘라주는 피질 절골 수술을 해서 정면에서 좀 더 갸름하게 만들게요. 지방이식은 이 차에 걸쳐서 진행되거든요. 일 차 때 백 퍼센트를 뽑으면 사십 퍼센트 정도 생착돼요. 그럼 또 한 달, 두 달 사이 또 이 차를 해서 또 생착을 또 시킬 거고, 허벅지에서 지방을 뽑을게요. 그렇게 하면 수술은 한 세 시간 정도 걸릴 거라고 생각하면 되고, 잠시 계시면 수술 준비할게요.
수술 플랜 한 번만 말씀해 주세요.
사각턱 칠, 팔 밀리미터 정도 깎아서 얼굴형을 좀 더 둥글게 만들어주시고 앞턱도 좀 더 갸름하게 수술을 해주신다고 하셨고요. 그리고 앞볼이랑 이렇게 팔자 부분에 꺼진 부분에 지방 이식을 해서 좀 더 입체적이게 만들어주신다고 하셨어요. 일단 원장님께서 되게 친절하고 세세하게 상담해 주셨고 같이 씨티 보면서 설명해 주셔서 이해가 더 빠르고 쉬웠어요. 저는 지금 수술방 앞이고요. 수술하고 만나요. 안녕.
붓기 잘 빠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붓기는 차차차차 더 빠질 거예요. 한 달째 정도면 팔십 퍼센트 정도 붓기가 빠질 거거든요. 지금 불편한 거 있어요?
뭐 먹을 때 낄까 봐.
가글만 잘 해주시면 되고, 입 아 벌려볼게요.
아.
네, 그 정도까지는 벌리셔도 되고, 오늘 실밥 다 뽑아드릴 거예요. 한 달 후에 보고 씨티 찍고 경과 체크할 거거든요. 그때까지만 너무 딱딱하고 질긴 거 씹는 것만 좀 조심해주세요.
오늘 방문해서 어떤 치료나 케어를 받았는지.
레이저 치료랑 입 안에 있는 실밥을 제거했습니다. 레이저 치료했을 때 얼굴이 그냥 따뜻하고 찜질 받는 느낌이었고요. 실밥 제거할 때 광대 쪽은 별로 안 아팠는데 앞턱 쪽이 좀 많이 아팠고 많이 아프진 않았던 것 같아요. 다른 안면윤곽 후기들 봤는데 실밥 뽑을 때 제일 아프다 해서 긴장을 많이 했는데 그래서 좀 더 약간 무서웠던 것 같아요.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는 별로 안 아팠던 것 같습니다.
그냥 거울 볼 때 너무 웃겼어요. 아픈 거나 이런 거는 많이 없었고 각을 하려고 화장실 가서 거울 볼 때마다 <laughs> 얼굴이 너무 웃겨가지고 그거밖에 <laughs> 없었어요. 지금은 아무런 고통도 없고 어, 수술 잘 된 것 같다 이 생각밖에 안 들어요.
움직이실 때 힘드시진 않은지.
처음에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바닥에 물건이 떨어져서 너무 자연스럽게 아 줘야지 하고 고개를 팍 숙였다가 그때 살짝 아팠고, 이제 머리 감는 거 실밥이 여기에도 있었는데 그러면 머리를 감을 때 밴드를 붙여야 되잖아요. 근데 이 밴드가 머리카락 때문에 안 붙여지는 거예요. 한 오 일 정도 머리를 불안해서 안 감다가 결국 그냥 미용실 가서 여기만 건드리지 말고 여기만 머리 감겨주세요 해서 머리를 감았었던 것 같아요. 사 일차까지는 거의 집에 있었고 그 뒤로 이제 붓기를 빼려고 많이 움직였던 것 같아요.
제일 오래 하신 분이 두 시간이던데 매일?
어, 저 두 시간.
매일이요?
<laughs> 네. 붓기 관리는 한 게 산책밖에 없어요. 왜냐면 온찜질이나 호박즙 많이 드시는데 일단 호박즙 너무 맛이 없어서 안 먹고 <laughs> 온찜질도 너무 귀찮아서 한 삼, 사 일차부터 냉찜질 많이 하고 호박즙 진짜 많이 먹고 그냥 했던 게 산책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대신 산책을 진짜 좀 오랫동안 했어요. 수술 전에는 앞턱이 이렇게 뾰족하지가 않고 뭉툭하고 좀 넓고 사각턱도 좀 심했고요. 광대도 좀 많이 나와 있었는데 안면윤곽 삼 종을 하면서 지금은 앞턱이 훨씬 얇아지고 뾰족해져서 되게 만족이 되고요. 사각턱도 갸름해지고 광대도 좀 들어갔습니다. 일주일 차까지는 붓기도 많이 부어있고 특히 입 안쪽이 많이 부어있어서 하는 발음이나 말투가 조금 어눌했고요. 모자나 마스크를 쓰지 않으면은 일상생활이 살짝 불편했습니다. 실밥 제거하고 하면서 점점 큰 붓기는 거의 다 빠졌고 이렇게 잔붓기만 남아있고 말하는 거나 그런 거에 불편함도 아직 못 느끼고 있고요. 일상생활에도 별 지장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지금은 아직 붓기가 계속 빠지고 있는 중이라서 다음에는 더 예쁜 모습으로 뵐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